안녕하세요. 세바시 캠프 13기 수료생 3조 안재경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 캠프에 온 게 큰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처음 오는 차 안에서는 이렇게 긴장이 되고 집에 가고 싶을 수가 없었어요. 오죽하면 학원에 있을 때보다 더 집에 가고 싶을 만큼요. 하지만 결국 도착해 좋은 친구들도 사귀고 저를 진심으로 응원해주시는 선생님들도 만났습니다. 친구도 좋고 선생님도 좋고 했던 프로그램도 모두 좋았지만 그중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 캠프를 하면서 한번 운 적이 있었어요. <laughs> 완전 펑펑 울진 않았지만 갑자기 눈물이 나오게 된 이유가 1일차에 강사 선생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혹시 성격 유형 검사 하신 적 있으세요? 네. 그런 류의 검사를 할 때 질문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떤 질문을 하나 주고 매우 그렇다, 그렇다, 보통이다, 그렇지 않다, 매우 그렇지 않다까지 보통 5개 중 하나를 고르라고 하잖아요. 그날 선생님이 나는 특별하다 라는 질문을 가지고 보기 중에 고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보기에 매우 그렇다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혹시 어떤 기분이 드세요? 마음에 감동이 일지 않으셨어요? 저는 사실 그때 별 감흥이 없었어요. 저는 좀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평소에 잘하는 게 별로 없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혼나도 절대 바뀌지 않는 제 자신이 좀 많이 싫었어요. 극단적이게는 나는 <laughs> 살아갈 가치가 없다고 가끔씩 생각하기도 했고요. 단 한 번도 제가 특별하다고 제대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 그 다음날 2일차에 강사 선생님을 찾아가 여쭤봤어요. 선생님이 어제 우리는 모두 특별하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마음속으로 부정하면 어쩔 수가 없는 건가요? 라고요. 그리고 저는 선생님께 제가 평소 저를 싫어한다고까지 말씀드렸어요. 그러더니 선생님께서는 저한테 이렇게 하라고 하시고 하는 말을 따라해보라고 하셨어요. 그러고는 나는 소중하다, 나는 가치가 있다 등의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laughs> 울면서 그걸 따라했어요. 발음 뭉개지지 않게 하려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왜 울게 되었는지 정확히는 모르지만 저는 사실 제가 모르는 중에 감동을 받았고 또 깊이 깨닫게 되어서 그렇다고 생각해요. 제게 도움을 주신 분은 강사 선생님뿐이 아니에요. 바로 3조, 즉 제 팀의 팀 리더 선생님도 제게 진심 어린 위로를 해주셨습니다.
강사 선생님과의 얘기가 끝나고 팀 리더 선생님은 저를 강의실 밖으로 불러내셨습니다. 제게 정말 많은 얘기를 해주셨고 정말 그 말씀 하나하나마다 저를 위하셨으며 저는 그 모든 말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laughs> 눈물을 못 멈춰서 아주 범벅이는 상태로 들어야 했어요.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았던 말이 하나 있어요. 어떤 모습이어도 나를 사랑하라는 말씀이었어요. 친절한 저도, 짜증이 많은 저도, 그림을 잘 그리는 저도, 집중을 못하는 저도 모두 저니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물론 고쳐야 할 점도 있긴 하지만 지금은 있는 그대로의 저를 더 사랑해주라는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저는 그 자체로 특별하니까요. 여러분 모두도 마찬가지고요. 혹시 제 경험담을 들으신 분들 중 없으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아직까지 자기 자신이 너무 싫다라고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 강의 선생님의 말씀을 좀 참고하자면 언제 그 생각을 멈추고 싶으십니까? 자신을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모두 있는 그대로 특별하고 소중하고 가치 있으니까요. <laughs> 감사합니다.